그러니까 여기를 일 대 사인데 복잡하게 안 할게. 그냥 바로 해볼게. 아까 똑 방식은 똑같이 할게. 그래서 여기를 S라 그러고 여기를 사 에스 요렇게. 그 다음에 어, 여기 비디하고 여기가 일 대 삼이니까 여기 T하고 삼 티라고 두자. 그치? 그리고 여기가 일 대 이잖아. 지금 일 대 이니까 그러면 사 티 대 오 에스가 일 대 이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럼 오 에스가 팔 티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그냥 어, S를, 그렇지. 아까 전에 최소 공배수 내가 분수를 싫어해서 나는 그냥 바로 최소 공배수 쓰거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S는 어, 오분의 팔 티 뭐 이렇게 할까 그러면은. 그치? 그럼 S가 오분의 팔 티니까 여기가 오분의 팔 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사 에스를 곱하면은 오분의 삼십이 티로 바뀌어. 여기가 오분의 삼십이 티 이렇게 되겠지. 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 한 번 더 확인해 줄게. 여기가 사 티지. 이렇게가 사 티. 여기 다 더하면은 오분의 몇 티야? 사십 티가 되지. 그치? 그러면은 몇 대 몇이냐면은 이십 티 대 사십 티니까 걔가 일 대 이인 게 다시 확인이 된다. 그치? 어차피 비율이니까 그냥 다섯 배를 줄게. 다섯 배를 곱하면은 여기는 그냥 오 티로 되는 거고 여긴 팔 티. 다섯 배 주면 여기가 십오 티, 여기가 오 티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지, 그치? 그러면 어 지금 전체적으로 몇 티가 되냐면은 걔가 육십 티야. 다 더하면. 그치? 그리고 여기 하얀 색깔 부분이 십오 티하고 여기가 몇 티야? 팔 티가 되는 거니까 이십삼 티는 일단 빠져야 돼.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남는 게 누구냐면 요놈 하나만 더 없애주면 우리 문제가 끝나는 거지. 그치? 그걸 다시 할게. 다시 어떻게 할 거냐면 전체적으로 육십 티인 걸 이용해서 다시 풀어야 돼. 그러면 비디를 잡으려고 이번에는 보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할게. 비디를, 에프비디를 잡으려고. 그치? 그러면은 어 여기가 지금 몇 대 몇이냐면은 에이에프가 일 대 사지. 그치? 일 대 사니까 에이에프 대 에프비가, 그치? 일 대 사니까 전체가 몇 조각이냐면 다섯 조각이지. 그치? 근데 난 육십 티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십이 티가 돼. 그치? 그러면은 요렇게가 뭐가 돼? 사십팔 티가 되거든. 근데 사십팔 티인데 비디가 일 대 삼이지. 그치? 일 대 삼이니까 전체 네 조각 중에 몇 조각이야? 한 조각이지. 그치? 그러면 사로 나누면 걔가 십이 티야. 아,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티까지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여기는 몇이 되냐면 걔가 삼십오 티가 빠져서 이십오 티가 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전체가 육십 티야. 근데 육십 티일 때가 어, 넓이가 십이니까 그럼 얘에서 몇 분의 몇 한 거냐면 뭐 오로 나눈 거지. 그치? 그럼 얘도 오로 나누면 오가 되는 거지. 따라서 답이 오.